천안사랑카드 앱의 택시 호출 서비스가 출시됐습니다. 지난 10일 도입된 서비스는 호출비와 중개 수수료 등 별도 이용 수수료가 없고 캐시백을 제공하는 상생 교통 서비스인데요. 시민에겐 택시 호출 편의를, 지역 사업자에겐 수익 증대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택시 호출은 천안사랑카드 메인 화면에 행복콜택시 호출하기 아이콘을 클릭해 택시를 부를 수 있으며 천안사랑카드와 연동한 자동 결제도 가능합니다. 이후 직접 결제 등 더 많은 기능이 추가될 예정이니 시민 여러분의 많은 이용 바랍니다. 그럼 천안뉴스 시작합니다. 천안시가 제51회 어버이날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2023년 천안시 대학생 안전보안관 발대식이 진행됐습니다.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 가족 통합 한마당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였습니다. 5월 8일은 그 어느 때보다 사랑이 넘쳐나는 날이었을 텐데요. 천안시가 어버이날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천안시가 지난 8일 부모의 은혜에 감사하고 경로효친의 전통적 미덕을 기리기 위한 제51회 어버이날 기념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 시는 참석한 어르신들에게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담은 카네이션을 달아드리고 효를 실천하고 효 문화 확산에 기여한 효행자 등 37명에게 표창을 수여했습니다. 또 천안시 노인종합복지관은 공간 피어나다를 주제로 청소년부터 노년층이 직접 만든 작품을 전시해 전 세대를 아우르는 자리도 마련했습니다. 천안의 안전을 위해 지역 내 대학생이 함께합니다. 쾌적한 대학가를 만들 안전보안관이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합니다. 2023년 천안시 대학생 안전보안관 발대식이 지난 9일 단국대 천안캠퍼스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지역 내 대학교 학생들로 구성된 89명의 대학생 안전보안관이 참석해 필수 기본교육 과정을 듣고 안전보안관으로서 활동 자격을 부여받았습니다. 이들은 앞으로 2년의 임기 동안 대학가 주변에서 안전 위반 행위를 중점적으로 신고하고 안전 점검에 참여하는 등 지역 안전문화 운동을 주도하게 됩니다. 내 옆에 있는 가족에 대해 얼마나 아시나요? 천안시가 가정의 달을 기념해 서로에 대해 알 수 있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가정의 달을 맞이해 가족통합 한마당 우리 가족 러브스토리 행사가 지난 13일 천안시청 봉서홀에서 개최됐습니다. 세상 모든 가족 행복한 천안 슬로건 아래 진행된 행사는 가족에 대한 소중함을 고취시키고 가족 친화적 사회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행사에 참석한 천안시민 1000여 명은 가족 공감 콘서트와 천안 가족 포토존 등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16브릭스 이상의 당도를 자랑하는 우리 시의 대표 특화 작물이죠. 천안 하늘그린 멜론이 빠르게 출하를 시작했습니다. 하늘그린 멜론은 과육이 부드럽고 무늬가 없는 홈런스타 품종인데요. 보통 재배보다 20여일 먼저 만나면서 6월 말까지 수확되는 멜론을 더 오래 맛볼 수 있게 됐습니다. 한입 베어물면 과즙이 넘쳐 흐르는 맛있는 멜론을 맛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상 천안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